국민 황태자 임영웅, 또 한 번 왕좌에 오르다. 2025 상반기 왕중왕전 투표 1위의 충격과 감동. 43일간의 대장정, 1.392, 281표의 기적. 2025년 상반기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든 초대형 이벤트 왕중왕전 인기투표. 7월 22일 시작해 무려 43일간 진행된 이 대장정에는 총 81명의 후보가 출전하며 치열한 각축전을 벌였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 국민 가수 임영웅이 다시 한번 별표 별표 국민의 선택 별표 별표를 증명하며 왕좌를 차지했다. 결승전에서 임영웅은 무려 1.392, 281표, 38.2%를 얻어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다. 2위에 오른 UNIS의 엘리시아 881.361표 와는 무려 50만 표 이상의 격차였다. 팬덤의 결집력과 대중적 영향력이 다시금 빛을 발한 순간이었다. 이번 왕중왕전 우승자는 단순히 타이틀에 그치지 않는다. 임영웅은 오는 10월 11일부터 24일까지 삼성동, 선릉, 잠실, 청담, 대치 일대의 디지털 전광판을 통해 개인 축하 영상이 송출된다. 서울 강남 전역이 임영웅의 얼굴로 물드는 영웅시티가 되는 셈이다. 뿐만 아니라 10월 22일부터 21일까지 주변방 공지 오류로 일정이 중첩된 것으로 추정, 경기도 도심 10대 시내버스에 그의 축하 광고가 일제히 걸리며 출근길 시민들까지도 임영웅의 승리를 실감하게 될 예정이다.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임영웅의 공식 팬카페, SNS, 각종 커뮤니티에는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다. 역시 우리의 영웅, 자랑스럽다. 1.392, 281번이 사랑이 모여 만든 기적. 서울이 아니라 전국이 이미 영웅의 무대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팬덤의 자부심과 성취감이 응축된 폭발적 에너지였다. 팬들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139만 표는 단순한 클릭이 아닌 헌신과 사랑의 증명서였다. 임영웅은 이미 국민 가수라는 타이틀을 여러 차례 입증해왔다. 하지만 이번 왕중왕전 우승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심리적 위안과 대리만족을 상징한다. 혼란의 시대, 불안한 사회 속에서 그의 노래는 치유의 언어로 작용한다. 팬들은 단순히 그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 그의 성공을 통해 자신의 삶까지 위로받는 심리적 동일시를 경험하고 있다. 음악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결과를 두고 또 다른 분석을 내놓는다. 한 기획사 대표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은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틀 안에 있지 않습니다. 그는 대중음악 전체를 대표하는 아이콘이자 브랜드 그 자체입니다. 서울 도심을 장악하는 이번 이벤트는 사실상 국민축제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또한 방송국 PD들은 임영웅이 출연하는 순간 시청률 보증수표 라며 그와 관련된 콘텐츠 확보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이라고 예측했다. 2025년 상반기 왕중왕전은 다시 한번 증명했다. 임영웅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제2막의 서막일지도 모른다. 10월 서울 전역을 물들이게 될 그의 얼굴은 단순한 축하 광고가 아니라 팬덤과 대중이 함께 쌓아 올린 영웅의 기념비가 될 것이다. 별은 하늘에만 있는 게 아니다. 우리 곁에도 있다. 이름은 임영웅이다.